군산교육문화회관에 오늘 해설도서관 제가 간단하게 어떤 곳인지 무엇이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서포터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바로 들어오면 오른쪽에 안내 부분이 있고요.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화장실을 거쳐서 여기 일단 추천 도서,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책들이 있습니다. 자, 들꽃 어린이 도서관 이쪽 들어가도록 하죠. 여기 신간 도서라고 하는 것은 이 번호가 이렇게 있는데 이 새로운 들어온 책, 이렇게 책 아무거나 하나 꺼내가지고 여기 이 번호를 보면서 최근에 들어온 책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번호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어디에 어떤 책이 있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 한국 십진 분류표에 쫙 나열되어 있으니까 여기 숫자 보시고 어디에 어떤 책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디비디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메인에 이제 이 디비디를 보고 싶다고 이제 요청을 하면은 여기서 시청할 수 있어요. 여기 초등 추천 도서관 백 권이 있는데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에서 직접 이제 선정한 백 권의 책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림에 관련된 그림책, 저기 만화책이 있습니다. 어린이는 이쯤에 두고 다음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메인으로 갑니다. 추천 도서가 있거든요. 여기는 중고등학생을 위한 추천 도서들이 이렇게 꽂혀 있어요. 이것들도 전문가들이 하나하나 보면서 골랐겠죠. 신간 도서라고.
신간 도서는 앞에서 보셨듯이 새로 들어온 책들을 따로 분류해 놓은 것입니다.
네, 여기는 좀 큰 책들, 좀 약간 눈이 약간 침침하신 분들은 큰 책들이 이렇게 빛 도서 공간이란 게 어르신들이 좀 관심이 있을 만한 그런 책들이 꽂혀 있는 곳이고, 약간 좀 큰 도서, 크게 볼 수 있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면 컴퓨터로 사용할 수 있고, 이건 약간 유료로 복사나 인쇄, 스캔 등이 가능합니다. 원기둥 모양으로 쭈루루 나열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 피씨에서 책을 찾고 싶은데 못 찾겠다. 그럼 여기서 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시되어 있는 도서, 말 그대로 전시되어 있는 책입니다. 여기 있는 책은 행사로 대출 나간 게 많아서 별로 없다 하더라고요.
자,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없이 그냥 대출을 받고 반납할 수 있는 기계가 있고요. 반납을 완료하면은 여기다가 책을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청소년들을 위한 이제 추천 도서가 이렇게 쫙 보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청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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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들을 위한 책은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청소년들을 위한 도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피씨가 있고, 향토도서. 이제 향토도서가 뭐냐면은
향토는 자신이 태어나서 자란 땅 혹은 어떤 지방이란 뜻입니다. 한마디로 고향과 지역을 나타내죠. 여기는 군산이니까 군산 지역에 관련된 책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또 아까 일 층이랑 비슷하게 이런 구조로 리모델링 할 때 되게 인테리어를 신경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정도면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책 한 권을 한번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를 출력하면은 어디에 어떤 부분에 있는지 나옵니다. 지금 어디서 찾냐? 여기서 이제 고구마를 싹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
책이랑 회원증 같이 올려놓으시면 상품 대출 올리셨고요. 유월 일 일까지 반납 가능해요.